네, 김선생입니다. 자, 이제 쉬는 날도 끝났으니까 다시 집중해서 돈 벌어가야 하는 시기가 왔습니다. 자, 물론 남들처럼 지난 휴일에도 돈 벌기 너무 좋은 시장이었는데요. 그래서 당장 현충일을 포함한 지난 주말 동안 제가 대응한 종목부터 보여드린 다음에 제가 직접 운영하는 이 정보방 입장 방법 바로 설명해 드릴게요. 자, 먼저 보시면 6월 5일이죠. 버추얼 프로토콜 18% 수익, 그리고 카이토 22% 수익, 다음날인 6월 6일 현충일에는 아이콘 무려 28% 수익과 마스크 네트워크 23% 수익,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충일에 매수한 애니메코인 17% 수익까지 이렇게 남들 쉬는 날에도 적극적으로 대응한 결과 단 5종목만으로 100%의 누적 수익률을 달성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현충일에 말씀드렸던 비트코인 기억하실 텐데요. 매수한 이후로 지금 약 2%가량 수익 중인 모습 보이시죠? 장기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도 제가 직접 운영하는 이 정보방에 들어오시면 전부 실시간으로 대응 과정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어서 오늘 제가 매수할 종목 소개해드린 다음에 정보방 입장까지 빠르게 도와드릴게요. 자, 그러면 오늘 제가 새롭게 매수할 종목은 바로 아이콘인데요. 이 코인은 제가 정확히 일주일 전에도 소개해드렸었는데 영상 앞부분에서 보셨다시피 무려 28%나 되는 수익 실현했었죠. 그런데 이번에 진짜로 제가 딱 원하는 추가 상승 조건이 충족되면서 아침에 급하게 아이콘을 담아두었는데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아이콘 매수 근거를 쉽고 짧게 설명해 드릴 거니까 무조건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랄게요. 자, 보시면 제가 지난 영상에서 설명드린 단서를 토대로 여기 210원 매물대까지 무조건 상승 나온다고 말씀드렸었고, 지금 보시다시피 그 결과도 뚜렷하게 보이시죠? 자, 그렇게 여기 보라색 200일 이평선까지 위쪽으로 안착해 주면서 다음 목표인 여기 250원 매물대를 향해서 현재 꾸준하게 상승 중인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아래쪽 거래량을 보시더라도 최근 상승 과정에서 폭발적인 매수세가 들어와 주었고, 결국 이 빨간색 5일선과 보라색 200일선의 완벽한 골든 크로스까지 나와 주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녹색 60일과 파란색 121선의 골든 크로스까지 목전에 두고 있는 만큼 지금의 상승 추세에 대해 완벽한 굳히기 단계가 끝나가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결론적으로 제가 지금 가격대에서 다시 매수를 한 만큼 추가 상승에 대한 강한 확신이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제 관점상으로는 여기 250원 매물대까지 빠르면 오늘 밤 안에 매우 높은 확률로 쏠 수 있다고 판단이 되고요. 그 과정에서 당연히 추가 매수세도 끊임없이 들어올 거라고 보고 있고, 그렇게 되면 다음 매물대인 여기 290원 아니죠. 그보다 위쪽인 여기 310원 매물대까지도 강력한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 엄청난 기회의 매수 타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시장도 어려운 만큼 개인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께서 도움될 만한 게 없을까 제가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 정보방을 운영하면서 여러분께 많은 도움을 주려고 노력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투자하는 종목부터 매수 매도 타이밍과 대응 방법 등등 참고하실 수 있도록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100% 무료 입장 편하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제가 매수한 아이콘의 투자 과정과 매도 타이밍은 제가 직접 운영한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아이콘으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